음.
그 영상 있잖아, 올릴 때 카테고리 설정 가능하지 않아?
어, 그거 모르겠어.
몇 개는 레드로 돼 있고, 몇 개는 또
아, 그게, 그니까 영상 있는 것만 해서 그렇게 가능하더라고.
영상 있는 것만?
어. 모르겠어. 한번 다시 해볼게.
카테고리를 그냥 없애버려요.
그냥 차 없애버리겠다.
예, 있는 게 더 보기가 불편해.
음.
아예 없애는 게 나을. 들어가면 바로 그냥 동영상 클릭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게 카테고리를 아예 없애버리면 찍히는 거 없죠?
네.
오케이. 뽑아봐. 뽑아볼 찍었어.
어, 잘 말코부터 올렸네?
말코보 돌리면 싫어? 1.
생겼다.
돼지 좀 빨리 올려도 돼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오케이, 오케이.
얘네 19개 나왔어.
빨리 올려도 돼요. 3번 재울게요.
오, 압력 터졌네.
3번 재우. 3번 자요. 1 끊어줄게, 그리고.
음.
1 끊어줄게. 3번 가. 3, 3, 3.
오, 이번 안 굴렀네.
3, 3, 3. 3, 3, 7,
오.
3 스타. 아, 까비. 오, 2번 안 굴리고 물렸어요, 저. 1번 가요. 저 고리 좀만 둘게요.
네, 괜찮아요.
살 수 있어요, 혹시?
네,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오케이, 살 수 있으면 나 고리 그냥 다 둘게.
안 죽여, 안 죽여. 많이 안 죽여.
오케이. 가운데 한번 주방 올려줘. 1번 가요. 1. 3번 재워요. 아이고, 침식 들어가 있어. 저거 당연히 안 풀죠, 생각 있으면.
음,
2번 볼게요. 이거, 2번. 빠질 수 있어요?
음.
빠질게요. 오케이.
그랜달, 3번 그랜달. 오케이, 나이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냥 빠지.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나 그냥 돌아. 나 그냥 고리 먹어.
네, 얘네 저 보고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다시 본다.
고리 다 먹었지? 1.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올라오세요. 오케이. 괜찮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올라왔어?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1번 보는 중. 오케이. 1.
하고 있어?
1 끊어주는 중. 1 속박. 1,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끌었어. 1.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건 괜찮아요.
괜찮아.
1번 가요. 1번까지. 까지.
오, 천나, 오. 천나, 천나. 보낼 수 있었는데. 오케이. 치우 침묵. 1번 보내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1번 돌아. 오케이, 잘 돌아오라. 오케이. 저 고리 먹어요, 또.
공격할 수 없습니다.
지금 너무, 킬에 너무 집착할 필요 없어.
음, 맞아.
비행은 제가 고리를 두면은 키가 오르고, 천천히 운영해요, 그냥. 끊어주면. 1 속박. 5, 1, 1, 3. 한번 침묵. 오케이. 한번 고리를 가요. 이번 솔직히 열심히 딜하면 죽었는데, 제가 까요.
음,
제가 까면 제가. 1층에 있어요, 그냥.
네.
오케이, 2층 와요, 그럼. 2층에서 싸우죠?
아니, 내려가죠.
오케이, 내려가요, 그럼. 네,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아짜 들어와요.
싸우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1번 가요. 치유 재요. 치유 재요. 치유 자요. 1. 1, 1, 1, 1.
오케이. 얘네 풍 쳤다.
콩 지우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2번 긁어요.
어,
2번 긁어요. 그 마삭 되면 마삭 다 줘요, 마삭. 이번에 마삭 줘.
그 풀.
회복 나왔어? 내가 먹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예. 돌아오면 하세요, 그냥.
나이스.
치유 침묵. 1번 왔어? 1딜. 오.
오케이.
앞절 풀 말해줘요. 오케이, 20초, 오케이. 예, 1. 상대 소지.
어, 나 진짜 올렸는데. 죽었어.
괜찮아요. 아, 돼지 올려야겠다, 그냥 이거.
근데 시타 제가 맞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1 봐요. 오, 센데.
저 왔어요? 도하나, 나 저쪽이야.
오케이.
응? 일로 와서 주자. 응.
우리 다시 아래, 아까 그 자리로 와, 그냥 다. 1 봐요, 그리고 1. 1 봐요. 지금 치유 없어. 죽여. 치유 뭐 하세요? 오케이. 침묵 박았어. 오케이. 3. 3. 아, 공세 터지는 거 봐, 씨발.
1번 가요, 다시. 1. 오케이. 1번 가요. 1 끝까지 가요, 그냥. 1 끝까지 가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Q 침묵. 1 끝까지. 잘 가. 3번 때리죠? 얘네 피 왜 이렇게 안 나는 거야, 근데? 감이 좋은가 봐요. 3 돼지 봤어? 오케이.
여기 있어, 잡았어. 어, 이거 깠어. 근데 루트 나이 맞거든?
오케이.
걔 봐봐.
이거 그럼 룻 없이 가요, 그냥.
어.
괜찮아. 1번 가요. 안 준 걸로 이기죠. 회복 있는데, 볼까요? 오케이. 위에서 싸우죠, 이거. 거래로, 예, 지금 거래로 해요, 그냥. 1번 올라오네. 낙절 돼요?
오케이, 그럼 나 그로 간다.
오케이. 재울게, 그럼. 치유 잔다. 1번 끊어주는 중. 1번 속박. 1번 속박. 오케이, 1. 까지. 이거 3번 죽여보자. 3번. 나 시간 되거든. 오케이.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영절 들어갔어. 스타 된다. 스타.
대상이 없습니다.
오케이. 1. 오케이. 얘네 DP를 만씩 쓰는데? 뭐지? 싫어요? 있는 DP 다 쓰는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4천 채워와서.
그 창가에 돌진에 씨발 격파에 다
1번 버려요, 그냥. 버려, 버려. 1번 온다, 다시. 오. 1. 수호진이에요? 괜찮아요. 1번? 교정이 뭔가?
와, 나 간다. 침묵. 아, 연속 침묵.
괜찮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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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빠질게. 공립 있으면 올려요. 이상 되게 된다.
나 왔어?
오케이. 저 치유 재웁니다.
응.
치유 자요. 치유 자. 3번 가자. 3, 3, 오케이, 나이스. 확정. 돌게 싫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1번 가요, 그냥. 2번 돼지 가고. 2번 끊어줘. 3번 생침묵. 3번 한번 갈까? 3번 또 빠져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니네 와리가리해서 뭐 하려고? 점수 차이 나는.
제가 와리가리해서 그런가 봐요.
뭐 하는 거지? 1번 가요. 1, 오케이, 1, 1, 1 터진다.
정신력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3번 침묵. 1 가능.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3번 집중. 1번 가봐요.
오케이. 1번 뒤.
3번 앞자, 3번.
오케이. 3번 고. 3번 한 대.
나이스.
수고해.